수 있는 게 이제 제가 이제 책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그냥 저는 일단 누구하고 이렇게 나누고 싶은 마음이고 누구를 이렇게 가리킨다는 개념 자체는 좀 없어요. 그게 그냥 슈거맨에 나왔을 적에 그러니까 저의 춤 또는 뭐 외모 뭐 이런 거보다도 집중이 됐었던 게 따로 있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뱉었던 말들이 그냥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울림이 있었었다고. 그래서 그게 제일 이슈가 됐기 때문에 그 책을 제일 먼저 내게 된 것 같아요. 네.
저도 말씀을 들으면서 아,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을까? 이 말이 왜 자꾸 우리 마음속에 여운으로 남고 생각이 날까? 더 양준일 씨가 궁금해지고 더 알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또 책을 통해서 저희가 또 만날 수가 있는데요. 책 제목이 Maybe예요.
네.
네. 이 Maybe라는 단어를 왜 사용하셨는지 제목으로.
네.
네.
뜻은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그냥 maybe 내가 힘들어하는 것들을 많은 분들이 같이 힘들어하고 있지 않을까. Maybe 내가 알고 있는 현실이 다가 아닐 수도 있겠다. 네, 그래서 maybe라는 단어는 제가 어렸을 적에는 싫어했었던 단어였었어요. Yes, no가 좋지 maybe라는 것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 같은 상황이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상황이 틀이 바뀌어서 내가 살아왔던 역사가 그걸로만 끝난다는 생각에, 예, 이게 다라는 생각에 maybe라는 단어는 그것을 다 뒤집어 엎을 수 있는 단어였었어요.
그렇죠. 더 희망적인, 네, 다른 게 있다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보면서 진짜 아니면 뭐 책이라고 만약에 인생의 소설이라고 생각을 하면 첫 네 페이지만 보고서는 아, 그냥 이런 스타일로 끝까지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변화는 제 생각에 정말 큰 변화는 천천히 오는 게 아니고 그냥 하루아침에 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아무도 이렇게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온 사회가 이렇게 멈출지 아무도 몰랐었는데, 네, 그런 것도, 그리고 뭐 옛날에 무슨 소련이 무너질 거다 뭐 이런 거 누가 상상을 해요.
네. 그랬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냥 하루아침에 이렇게 다 뒤집어 엎이는 그런 것들을 maybe 제가 그런 것을 희망했을지도 모르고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었었고, 그리고 그게 가능하지 않으면 나는 어떻게, 네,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maybe라는 단어를 이제 좋아하게 되는. <laughs> 네,
네. 네, 우리 인생에서 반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희망을 갖게 되고 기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네.
네.
그리고 그